애기씨.
무슨 일인가?
야, 저, 인간이라는 거가 뭡니까? 뭔데 그래 돈을 많이 벌까, 예?
음, 뭐 잘은 모르네만 밥도 먹고 가배도 마시고 잠도 자는 곳이라고 들었네.
아, 아이고, 그럼 뭐 그거네, 주마.
그렇지, 주막. 말하자면 그 여인이 주모 아니겠나.
아이고, 예, 맞네, 예. 아, 주모가 그렇게 고아가 장사가 잘 되는갑네요. 그 허더실이 예쁘대, 예. <laughs>
그리 예쁘진 않았네.
에이, 뭔 소리 합니까? 한성바닥서 본 중에 제일 예쁘던데. 와, 예.
그럼 난 조선 팔도로 하겠네.
뭐를 왜? 어, 와 이러시지?